23번 풀어보겠습니다. 23번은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제목이나 주제나 주장하는 바나 요지에서 벗어나면 답이 아닙니다. 이 밑에 나오죠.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던데 이런 문제를 잘 풀려면 첫 번째는 이런 비슷한 지문을 많이 봐야 됩니다. 선생님도 심리학 전공이 아니고 그리고 인류학 전공이 아니에요. 심리학이라든지 인류학에 관한 내용은 기출분석을 하면서 다 배웠습니다. 제가. 수능 10년치, 경찰대 5년치 보면 비슷한 내용이 맨날 나와. 일단은 그렇게 비슷한 지문을 분석을 하면서 이런 내용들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요지를 파악하는 연습이 되어 있어야 돼요. 본능적으로 읽으면서 본능적으로 요지를 파악하는 연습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몸에 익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읽으면서 여기 보다 보면 모르는 용어라든지 내용이라든지 나올 텐데 그런 거는 국어 비문학 풀듯이 네모로 정리만 해주고 요지가 뭔지 파악해 준다고 아웃라인만 잡아줍니다. 그러고 나서 요지가 뭐였는지 생각을 해봐요. 연습을 할 때는. 시험장에 가서는 생각해보고 자시고 할 필요 없어. 평소에 연습이 돼 있으면 자동적으로 몸이 반응합니다. 그러니까 연습을 할 때는 뭐 문제를 풀고 맞추고 좋아하고 이게 아니고 지문을 다 읽고 요지가 뭐 있는지 혼자 blah blah 해봅니다. 아시겠죠? Considerable work. Considerable 하면 상당한, 상당한 work. 여기서는 일들이 아니고 연구들. 상당한 연구들. 누구에 의한? By cultural psychologist. 문화 심리학자들과 and anthropologist. 이분들은 인류학자입니다. 수능에 가장 잘 나오시는 두 부류의 교수님들, psychologist 하고 anthropologist. 이분들이 가장 잘 나와요. 이분들이 연구한 상당 부분이 has shown that, that 이하를 보여주었다. There are indeed, indeed 여기서는 truly, 진실로 large and sometimes surprising differences. Large, 크고 어떤 때는 놀라운 differences, 차이점이 있다. 어디에? In the words and concepts that different cultures have. 다른 문화들에서 가지고 있는 words, 단어들이나 그리고 concepts, 개념들에 있어서의 이러한 차이점들이 있다. 뭐한데?
For describing emotions, emotions, 감정들을 describing, 묘사하는 데 있어서. As well as, 이건 뭔지 알죠? 또한인데 이 as well as 이것도 세모 딱지입니다. 이 as well as 얘도 등위 접속사처럼 병렬 구조를 이뤄요. 문장 앞뒤로. In the social circumstances 이게 따로 나오는데 이게 어디 붙냐면 differences 뒤에 붙는 겁니다. Differences and social circumstances 차이인데 어디 차이냐면 문화적 상황들에 있어서의 differences 차이점들. 어떤 문화적 상황이냐면 that draw out, draw out은 꺼내다, 꺼내다 the expression of particular emotions 특정한 감정들의 expression 표현을 꺼내는 그러한 사회적 상황들의 크고 어떤 때는 놀라운 차이들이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음? 같은 감정을 두고도 한국 사람들이 표현하는 감정하고 미국 사람들이 표현하는 감정하고 차이가 있죠. 단어라든지 개념이라든지. 그리고 상황에 있어서도 특정한 감정을 표현하는 그런 사회적인 상황도 다르죠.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은 학생들은 아직까지 장례식에 많이 안 가봤지, 그지? 이제 여러분들도 나이가 많아지면 장례식에 많이 가는데 한국 장례식은 어떻습니까? 통곡을 하시죠, 통곡. 대부분 막 울고 초상집 분위기라고 하잖아요. 근데 미국 장례식은 다릅니다. 다르다고. 비극적으로 죽었으면 슬프겠지, 그지? 근데 나이가 많으셔 돌아가셨으면 그분 친구분들이 오셔가지고 생전에 이제 재밌었던 얘기 그런 걸 하십니다. 그래가지고 청중을 웃기고 장례식이 끝나면 장례식장에서 춤을 추고 식사를 하고 술도 마시고 그래요. 다르지, 그지? However 나왔습니다. 세모 딱 치고 역접의 표지판. 그러나 역접의 표지판이니까 앞뒤가 내용이 대비가 되겠죠, 그죠? 이 뒤로 유심히 봅니다. Those data do not actually show that. Those data는 뭘 봤습니까? 이거, 이거, 이거. 이 교수님들이 연구한 거. 그 연구들은 that 이하를 사실상 보여주지 않는다. Different cultures have different emotions. 다른 문화들은 다른 감정들을 가지고 있다고 보여주지 않는다. 즐거운 건 즐거운 거고 슬픈 건 슬픈 거죠. If we think of emotion as central, neurally implemented states. Central Neurally 하면은 중추신경입니다. 중추신경에서 implemented, 실행된 정신적 상태들이라고 우리의 감정들을 우리가 생각하면 그 데이터들은, 그 연구들은 다른 문화에서 다른 종류의 감정들을 가진다고 보여주지 않는다. As for, 이 as for는 뭐예요? 뭐뭐에 대해서, 뭐뭐에 대해서. Say color vision. 이 say는 말하자면이라는 뜻입니다. 말하자면 색채 지각. 말하자면 색채 지각과 같이 despite the same internal processing architecture. Internal 내부 처리 구조입니다. Architecture 구조예요. 같은 내부 처리 구조에도 불구하고 이거 무슨 색깔입니까? 파란 색깔이지. 파란색을 보고 파란색이라고 하는 거. 그 색채 지각이죠. 그러니까 감정이라는 것이 색채 지각과 같은 내부 처리 구조를 갖는다는 겁니다. They just say that. 그들은 말한다. 이 그들은 누굽니까? 응? 저에 나오는 cultural psychologist 하고 anthropologist 그 교수님들이에요. 그분들은 that 이하라고 말한다. How we interpret. 어떻게 우리가 interpret 해석하고 categorize 분류하고 and name emotions 감정들을 이름 붙이느냐는 varies 다르다. According to culture 문화에 따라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 and that이 나오는데 이 that이 어디 뒤에 붙어요? They just say 뒤에 붙는 겁니다. And they just say that we learn in a particular culture. The social context in a particular culture. 특정한 문화 속에서 우리는 the social context, 문화적 맥락을 학습한다. 어떤 문화적 맥락이냐면 in which it is appropriate to express emotions. 감정들을 표현하기가 appropriate, 적합한 그러한 문화적 맥락을 배운다고 그 교수님들은 말한다. 그래서 제가 말했다시피 미국의 장례식은 eulogy라고 합니다. 친구분들이 오셔가지고 그 사람이 했던 재밌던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막 웃는다고. 근데 한국 장례식장 가가지고 웃으면 아마 사람들이 싫어할 겁니다. 그죠? 문화마다 다른 거니까, 그지? 그거예요, 지금. However, 그러나, 세모 딱 치고, 그러나, The emotional states themselves. 감정 상태들의 그 자체는 are likely to be quite invariant across cultures. Across cultures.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각종 문화들을 가로지르니까 전 세계적으로 quite invariant. Variant 하면 다른이고 invariant 하면 다르지 않은. 여기 be likely to 나오네요. 그죠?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아주 다르지 않은 경향이 있다. 전 세계적으로. 뭐가? 감정 상태 자체는 전 세계적으로 같다. In a sense, 어떤 의미에서는 we can think about basic, culturally universal emotion set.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다. A basic, 기본적인, 그리고 culturally universal emotion set. Set은 여러분들이 한국에서도 세트라고 그러죠. 세트. 문화적으로 universal, 보편적인 감정들의 모음을 생각해 볼 수 있다. 어떤 감정들의 모음이냐면 that is shaped by evolution. Evolution, 진화에 의해서 만들어진 and implemented in the brain. 그리고 뇌 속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감정들의 모음을 생각해 볼 수 있다. But the links. Link 하면은 사슬입니다. 알지? 사슬인데 여기서는 어떤 관계, 관계. Between such emotional states. 그러한 감정의 상태들과 and stimuli, 자극, behavior, 행태, and other cognitive states. Cognitive states 하면 인지기능의 상태들 간의 그러한 links, 관계들은 are plastic. Plastic 하면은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플라스틱 아니냐고 막 딱딱하지 않냐고 그러는데 플라스틱은 말랑말랑한입니다. 형용사로. 말랑말랑한 형용사로. 명사로 하면은 그냥 플라스틱인데 왜 이 플라스틱이 형용사로 말랑말랑하냐면 얘를 만들려면 응? 석유에서 그 원료를 녹인다고. 그때는 말랑말랑하죠. 뜨겁지만, 그지? 틀에 넣어가지고 식히잖아. 그러면 딱딱해지는데 그 상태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 말랑말랑함 하면 plasticity 밑에 나오죠. 이것들 간의 Links, 관계가 plastic, 말랑말랑하다. 변할 수 있다. And can be modified by learning in a specific cultural context. 그리고 그것은 can be modified, 수정될 수 있다. 어떻게? By learning, 배움으로써 in a specific cultural context, 특정한 문화적 맥락을 배움으로써 수정될 수 있다. 그렇죠? 미국에서 장례식 가서 웃고 하던 사람도 한국 와서 장례식 몇 번 가보면 절대로 웃지 않겠지, 그지? 그거였는데 plastic, 이 단어를 몰랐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뇌과학 선생님 좋아하는 앤디 휴버만 교수님 팟캐스트를 들어보면 맨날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Neuroplasticity 맨날 나오는데 학생들의 뇌는 말랑말랑하다. 그래서 학습에 용이하다. 그때 많이 나옵니다. Anthropologist 인류학자고 stimuli 자극이고 복수는 뭡니까, 복수? Stimulus, 그지? Stimulus. 그 다음에 cognitive 인지적이라 되어 있는데 인지작용의, 인지작용의. 밑에 선지 보지 말고 요지를 한번 blah blah 해보세요. 뭡니까? 정지시켜놓고 요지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요지는 뭡니까? 감정 상태들 그 자체는 전 세계적으로 동일하다. 그런데 감정 상태들과 다른 조건들 간의 links, 관계는 말랑말랑하다. 그리고 변할 수 있다. 뭐에 의해서? 특정한 사회적 맥락을 학습함에 의해서. 그게 요지였는데 어려워요. 요지를 잡는 게. 요지는 main idea고 필자가 말하고 싶은 말인데 주로 어디 나오겠습니까? 이런 역접의 표지판 뒤로 말이 바뀌니까 앞에는 뭐 blah blah 해놓고 however 써놓고 자기 하고 싶은 말 하고 그리고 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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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또 이렇게 however 그리고 자기 하고 싶은 말 하고 그러면서 필자 하고 싶은 말이 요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선지를 보는데 지문에 나왔던 내용이 나오면 유심히 봅니다. 근데 지문에 안 나온 거면 빨리 넘어가세요. 3번 falsely describe emotions, 잘못 묘사된 감정들 through global languages, 전 세계 언어들을 통해서 잘못 묘사된 감정들. 이런 거 나오지도 않았죠. 패스하고 4번 Universally define emotions. 보편적으로, universally, 보편적으로 define, 정의된 emotions, 감정들 across academic disciplines. Academic disciplines 하면 학문 분야들입니다. 학문 분야들에 걸친 보편적으로 정의된 emotions, 감정들. 나오지도 않았죠. 넘어가고 wider influence of cognition. Cognition 뭐라 했습니까 이거? 인지작용, 인지작용, 인지작용의 폭넓은 영향. 어디 있어서? On learning cultural context. 문화적 맥락을 학습하는 데 있어서 cognition, 인지작용의 폭넓은 영향. 이거 어때요? 이거 나왔잖아 이거. 어? 여기. 그리고 요지에도 부합하죠. 그래서 5번인데 여러분들이 확신이 안 서면 이렇게 오답을 지워나가면 돼요. 수능은 오답이 쉽습니다. 잘 모르겠으면 오답을 지워나가면 되는 거예요. 1번 보겠습니다. Essential links, 필수적인 연결들 between emotions and behaviors. Emotions, 감정들과 행위들 간의 필수적인 연결고리들. 이런 게 비슷한 게 나왔죠, 이게. 이거. 이런 게 나왔는데 이게 요지가 아니죠. 수능에는 매력적인 오답이 나와도 이렇게 쉽게 나온다고. 그래서 이건 낚으려고 1번 했는데 요지하고 비교해보니까 아니죠. 그래서 오답이고 2번은 culturally, 문화적으로 constructed, 구성된 representation of emotions, 감정들의 representation, 표현. 여기 보시면 우리가 감정들을 interpret, 해석하고 categorize, 분류하고 name, 이름을 붙이는 것이 문화에 따라서 다르다는 게 나왔고, 그리고 우리가 특정한 문화 내에서 social context, 문화적 맥락을 배운다는 게 나왔습니다, 여기. 근데 감정들의 표현이라는 것이 사회적으로 구성되었다. 그런 내용은 나오지가 않았죠. 그래서 이것도 오답인데 이런 단어, 이런 단어를 넣어가지고 이것도 낚으려고 하셨는데 요지하고 비교해보니까 오답이라는 걸 알겠죠. 그래가지고 만약에 여러분이 이걸 보고도 못 알아봤다. 그러면은 오답을 지우세요. 그러다 보면 남는 게 답입니다. 막 패닉에 빠져가지고 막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고 뭔가 꼬인다 그런 느낌이 들면 오답을 지우는 게 훨씬 빠릅니다. 아시겠죠? 질문 있으면 남기시고 없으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onsiderable work by cultural psychologists and anthropologists has shown that.
There are indeed large and sometimes surprising differences in the words and concepts that different cultures have for describing emotions, as well as in the social circumstances that draw out the expression of particular emotions. However, those data do not actually show that different cultures have different emotions. If we think of emotions as central, neurally implemented states, as for, say, color vision, they just say that despite the same internal processing architecture, how we interpret, categorize, and name emotions varies according to culture, and that we learn in a particular culture the social context in which it is appropriate to express emotions. However, the emotional states themselves are likely to be quite invariant across cultures. In a sense, we can think of a basic, culturally universal emotion set that is shaped by evolution and implemented in the brain. But the links between such emotional states and stimuli, behavior, and other cognitive states are plastic and can be modified by learning in a specific cultural context. 질문 있으면 댓글 남기시고 없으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